피 맺힌 역사가 나를 부른다. 삶과 죽음과 두 갈래 길을 놓고 오로지 투쟁. 이 땅의 노동자 농민은 몸마저 빼앗겨가고 점점 발디딜 곳이 없어져 간다. 예. 그리고 백성들은 모두 패배자가 아니라 승자가 되어서 투쟁하자. 그런 일기 첫 장에 적어놨어라. 그 역사적인 책을 많이 봐갖고 이해가 아주 뼈에가 딱 사무쳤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교대 가면 이제 그 참, 참, 그 참다운 교사가 되기를 이제 원하고 이제 아버지가 교대를 보내셨죠. 선영이가 이제 그 치열하게 이제 교대에서 운동을, 학생 운동을 하고 싶어 했는데 전부 다 학교에서 차단을 해버려요. 예. 편집부도 차단해버리고 모든 것을 차단해보니까 이제 학교 외에 연합서클에 가입을 해가지고 저기 강남 청담교 거기서 이제 예, 대학부로, 교회 대학부로 이제 가장을 해가지고 거기서 그 스티커 군부독재 타도 뭐 그런 스티커를 화장실로 어디로 몰래 몰래 피해가면서 어, 붙이고 그렇게 치열하게 아주 했어요. 했더라고요. 그런데 전혀 몰랐죠. 우리는 서울가 있고 우리는 광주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항상 졸업하고, 응? 할 일이 많다. 졸업하고 응, 나가서 참다운 그 역사를 가르치고, 이 선생님이 되어야지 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치열하면 안 된다라고 아버지가 그렇게 이제 말리셨죠. 우리 선영이는 박종철 죽음에 묻혔지요. 왜 묻혔냐 하면은 박종철이 고문의 죽음을 당하고 치열은 박종철은 일월 십사일, 팔십칠 년 일월 십사일이고 선영이는 이월 이십일이에요. 선영이가 이월 이십일 날 이제 그렇게 이제 죽음으로 이제 나타나니까 어, 언니하고 둘이 자취를 했는데 이제 언니가 그때 방학, 학기말 방학 때라 아침에 좋게 밥 먹고 갔는데 이제 선영이가 퇴근해 갖고 와서 본게 죽음으로, 목을 매서 죽음으로 이제 부엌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이제 기절을 해버렸죠.
정부에다 쓴 유서, 가족한테 쓴 유서, 유서를 안 줘. 사회에 혼란이 온다고 유서를 안 준대. 운동권이다고 너가 주겠지. 그러니까 대, 제가 유서를 찾으러 동대문 경찰서를 얼마나 갔지요. 그래도 사회에 혼란이 와서 내줄 수가 없다고. 그러면 너가 자살이라고 했으니까 유서를 줘야 쓸 것 아니냐. 그래도 안 줬어요. 그런데 이제 추모제도 제대로 못하게 경찰들이 교대를 싸불고 서울 시립병원 영안실도 싸불고 딱 아주 그냥 싸 포위를 해버렸어요. 아주 치열하게 싸워갖고 교문을 장가본 놈을 열고 싸움을 얼마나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돌고 이제 내려왔어요. 선영이의 죽, 죽음 이후에 교대가 정태수 학장이랑 뭐다 한원봉 교관이랑 학생들이 정교 학생들이 학생 그 운동을 해가지고 학교에 교자추란 학생회도 없어. 그런데 교자추란 명칭을 걸고 김현순이라는 사람이 학생이 이제 교자추 위원장을 맡아갖고 예 장례식도 하고 그, 그 당시는 못 오고 그 이후에 그리고 이제 총학도 생기고 선영이 죽음으로 교대가 완전히 바뀌었죠.